안녕하세요. 방콕 비디에스티비. 오늘은 등기부 등본을 이해하고 피땀 흘려 벌은 내 재산이 문제가 생겼을 경우 어떻게 해야 피해를 방지할 수 있는지 등기부 등본 열람을 통한 경매의 권리 분석을 우리 임차인의 시각으로 접근해 보겠습니다. 등기부 등본으로 본 부동산 기초 상식과 권리분석. 목차로 첫째, 등기부 등본이란 무엇인지, 둘째, 경매에서의 말소 기준 권리가 어떤 것이 있는지, 마지막으로 경매 사례로 본 권리분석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등기부 등본이란 부동산의 소재지, 면적, 지목, 소유자 및 대출 현황 등 사실관계와 권리관계를 나타내는 공적 장부입니다. 종류로는 토지등기부, 건물등기부, 집합건물등기부 세 종류로 나누어져 있고요. 토지는 토지등기부에, 단독, 다가구 등 일반 건축물은 토지등기부와 건물등기부로 이원화되어 있고, 아파트, 빌라, 다세대주택 등 공동주택은 토지와 건물을 같이하여 집합건물 등기부에서 볼 수 있습니다. 구성은 표제부, 갑구, 을구로 되어 있고, 표제부는 소재지, 면적, 지목 등 사실관계를, 집합건물 등기부에 한해서 일동 부분의 건물 표시, 대지권의 목적인 토지 표시와 자기가 속한 전유 부분 건물 표시, 대지권의 표시 두 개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갑구에는 경매, 가압류, 가처분, 가등기 등 소유권의 권리에 관한 사항을, 을구에는 저당권, 근저당권, 전세권, 지상권 등 소유권 이외의 권리에 관한 사항을 나타냅니다. 여기까지 등기부 등본 기본사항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등기부 등본에서 확실하게 권리분석을 위해서는 경매에서의 말소기준 권리의 이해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말소기준 권리로 근저당권, 저당권, 압류, 가압류, 담보가등기, 경매 개시, 결정기입 등기 여섯 개의 권리 중에 등기부에 가장 먼저 기입된 것이 말소기준 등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중 일반인들이 가장 헷갈려하는 가압류와 가처분이 무슨 차이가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가압류는 채무자의 재산을 압류해서 현상 보존하여 장래의 강제집행을 보존하는 절차로 한마디로 요약하면 돈 받을 권리, 즉 돈과 관련된 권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가처분은 안 돈 받을 권리, 즉 돈 이외의 권리입니다. 가압류와 가처분 둘 다 소송을 전제로 하고 일 년 이상 장기간 소요되기 때문에 위에서 설명했듯이 채무자가 재산을 처분하지 못하도록 현상 보존하여 장래의 강제집행을 보존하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가압류에는 부동산 가압류, 동산 가압류, 채권 가압류가 있고, 가처분에는 처분금지 가처분, 점유 이전금지 가처분이 있습니다. 문구만 봐도 부동산, 동산, 채권, 돈과 관련된 권리, 처분금지, 점유 이전금지, 돈 이외의 권리라는 것 금방 아시겠죠? 지금까지 배운 것을 기초로 해서 경매에서 낙찰자가 아닌 우리 임차인의 시각으로 등기부 등본상에 기재된 내용을 토대로 권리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일월 이십사일 가처분부터 시월 육일 근저당권까지 총 다섯 개가 있는데요. 여기서 말소 기준 권리는 네, 사월 이십팔일 가압류입니다. 다행히 우리 임차인의 전세권이 말소 기준 권리 위에 있네요. 그 이외에 가처분이 하나 더 있고요. 경매 낙찰가가 얼마가 나오든 전세권 아래 전체가 그냥 휴지 조각 될 가능성이 아주 아주 많습니다. 맨 위 가처분 신청자한테 소유권이 넘어가면 전부 말짱 도루묵이 되어버리니까요. 실제로 이런 경매 물건은 나오지도 않고 설사 나오더라도 아무도 입찰에 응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가능한 최선순위가 아니면 주택 임차하지 마십시오. 사례 이 번으로 등기부등본에 유월 십구일 근저당권부터 구월 십이일 가처분까지 총 네 개가 있는데요. 사월 십오일 임차는 등기부등본에 기재되지 않는 물건이지요. 여기서 말소 기준 권리는 네, 유월 십구일 근저당권입니다. 다행히 우리 임차인이 최선순위에 있고 경매 낙찰가가 팔억이라고 가정했을 경우 임차인이 배당 요구를 하면 임차인 육억, 근저당권자 이억 배당받고 아래 나머지는 자동 소멸 되겠습니다. 임차인이 배당 요구를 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근저당권자 삼억, 가압류권자 이억, 경매 등기권자 삼억씩 배당받고 소멸. 낙찰자는 임차인을 인수하여 추가로 육억이 더 들어가게 됩니다. 결론입니다. 전세권보다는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을 권장드립니다. 전세권은 설정 비용도 들어가고 점유, 전입, 확정일자를 받은 것보다 자칫하면 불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사례 삼으로 확정일자를 받지 않은 선순위 임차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도 말소 기준권리는 삼월 이십일 근저당권이고요. 우리 임차인이 최선순위입니다. 경매 낙찰가가 얼마가 되든지 상관없고 임차인은 확정일자를 받지 않아 배당 요구를 할 수도 없고 하더라도 배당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대항력은 있어서 경매 낙찰자가 있으면 임차한 것을 인수하여야 하고 임차인은 임차 보증금을 다 받을 때까지 집을 빼주지 않으면 되겠습니다. 결론으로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임차인은 점유, 전입신고, 확정일자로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을 갖추시고 최선순위 조건 또한 대단히 중요하니 꼭 챙기시길 당부드립니다. 이것으로 등기부등본의 이해와 경매시 임차인의 시각으로 본 권리분석까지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강의는 주택임대차보호법에서 빼놓을 수 없는 점유, 전입신고, 확정일자를 인터넷으로 이전보다 쉽게 할 수 있는 방법과 중요하게 체크해야 하는 부분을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건축 특급기술자, 부동산 자산관리사, 공인중개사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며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